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1일이고요. 긍정확언 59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역설적으로 생각하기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이제 학원 사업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참 많이 듣는 얘기들 중 하나가 지금 아이가 조금 힘들어해서 아이가 피곤해하는 것 같아서 횟수를 일주일에 2번 다니던 것을 한 번만 다니겠다. 3번 다니던 것을 2번만 다니겠다. 또는 한 번 다니고 있던 걸 2번 다니고 있던 거를 그냥 이번 달 한 달만 한번 쉬어보겠다 라는 그런 얘기들을 정말 많이 듣습니다. 선택은 당연히 이제 부모님들이 하시는 건데 과연 아이들이 힘들다고 해서 한 달을 쉬면 그 체력적인 부분들이 회복을 해서 아이들이 그 다음 달부터 간다고 할까라는 저는 그런 이 의문점을 품고 한번 관찰해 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한 달을 쉬게 되면 두 달 쉬고 싶고 두 달 쉬게 되면 세 달 쉬고 싶은 게 사람의 심리인 것 같습니다. 그건 애나 어른이나 똑같아요. 어른들도 헬스장을 끊어놓고 만약에 매일 일주일에 3번은 가다가 되게 회사 일도 바빠지고 뭔가 연애하느라 바빠지고 하다 보면서 일이 바빠지게 되면 잘 안 가게 되고 일주일에 한 번 가게 되고 그러던 게 갑자기 또 한 달에 한 번 가게 되고 이러다 보면은 다음 달부터는 가야지 한다고 해서 그게 가지지는 않잖아요. 근데 애들도 마찬가지거든요. 한 달 쉬게 되면 두 달 쉬고 싶고 두 달 쉬면 세 달 쉬고 싶은 부분들이라서 오히려 횟수를 줄이겠다? 그러니까 아예 한 달만 쉬어보겠다? 이거는 굉장히 저는 안 좋은 선택인 것 같고요. 횟수를 줄이는 건 그나마 괜찮습니다. 그래도 운동을 한 번이라도 두 번이라도 계속 노출을 해서 꾸준하게 갈 수만 있다면 차라리 그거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횟수 줄이는 것조차도 저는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게 왜 그러냐면 체력이 없으면 체력을 늘려야 되잖아요. 그럼 체력이 없는데 체력을 늘리려고 하면은 쉬는 게 아니라 횟수를 줄이는 게 아니라 횟수를 늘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횟수를 늘려야 결국 체력이 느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운동을 잘할 수 있게 되는 거고, 만약에 공부와 운동을 비할 바는 아니지만 공부를 하는데 아이가 힘들어해요. 그리고 이제 그 공부를 더 잘하고 싶어 해요. 근데 뭔가 체력적으로 힘들어요. 그렇다고 공부를 잠깐 쉬어봐. 그러면 쉬고 뭐 예를 들면 3시간 공부하던 거를 30분만 공부해봐. 다음 달부터 회복이 되면은 2시간, 3시간 공부하자 라고 얘기를 하지는 않잖아요. 그런 것과 교육이라는 것은 저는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공부와 이 운동을 바라보는 시야나 관점 자체가 다른 건 맞지만 운동 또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체력을 늘리고 싶다면 3번 다니던 것을 꾸준하게 또 3번을 계속 보내야만 그 체력적인 부분들이 결국 쌓여서 이게 체력이 올라가면 그 3번을 거뜬하게 소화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지, 이 3번 다니던 것을 한 번만 다니게 되면 체력적인 부분들이 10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다가 오히려 7이나 6 정도로 저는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체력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체력이 더 이렇게 서서히 내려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아이들이 당연히 체력적인 부분들은 떨어지지만 일주일에 한 번밖에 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한 번만 하면 되니까 조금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렇게 아이들이 반응하는 부분들이 부모님들이 바라봤을 때는 아, 우리 아이가 그나마 좀 회복을 이제 쉬고 하니까 괜찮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운동량이 적어졌기 때문에 그만큼 뛰는 양이 적어졌기 때문에 그만큼의 체력적인 부분이 떨어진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역설적으로 뭔가 체력적인 부분들이 힘들다, 그 다음에 뭐가 안 된다 하면은 그거를 더 해야지 내려놓거나 안 하게 되거나 횟수를 줄여버리게 되면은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나는 경우가 발생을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역설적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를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결론! 아이들이 체력이 떨어졌다, 그리고 힘들어한다, 뭔가 공부에 집중을 못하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든다면 오히려 운동을 더 시키십시오. 운동을 더 하는데 체력적인 부분들이 떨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럴 수가 없습니다. 저는 수백 명의 아이들을 봐왔기 때문에 그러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예. 자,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무한한 잠재 능력을 가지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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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무한한 잠재 능력을 가지고 있다.
창원 풋살 아카데미 매출 5천만 원을 달성했다. 창원 풋살 아카데미 매출 5천만 원을 달성했다. 창원 풋살 아카데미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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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원 풋살 아카데미 매출 5천만 원을 달성했다. 선수반 100명 달성했다. 선수반 100명 달성했다. 땅 5,000평 부지에 부동산 가치 100억 원의 규모를 가지고 있는 풋살 브랜드 풋살 이즈 라이프를 운영하는 사업가가 됐다. 반드시 다 이루어졌다. 감사합니다.